금세 허기지거나 단 거 막 땡기는 분, 그다음에 단맛 중독 때문에 점점 살은 찌세요. 근데 이게 정말 살로 찌기 때문에 힘이 점점 없어지십니다. 그리고 또 기분이 막 왔다 갔다 오락가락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집중력도 떨어지는 게 혈당 오르내림에 따라서 기분도 달라져서 그렇고요. 음. 결국은 이런 것들이 내가 체질 자체가 약한 체질이 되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 같은 것도 들어오면 잘 안 나갑니다.
네.
그러면 오늘 너무 달게 먹지 말라잖아요.
네.
그럼 진짜 궁금해서 질문 하나 드리는데 달게 먹는 거하고 짜게 먹는 거 어느 게 더 나빠요?
둘 다 나쁩니다.
둘 다 나쁘죠. 그건
똑같이 쌍둥이처럼.
하나만 택한다면 어느 게 더 나빠요?
아, 예, 그건 뭐 서로 비교할
사실 둘 다 포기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둘 다 포기하셔야 됩니다. 건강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예전 말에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단 말이 있는데 이제는 달면 뱉고 쓰면 오히려 좀 먹어줘야 되나 싶네요.
맞습니다. 앞서 우리 신현주 교수님께서 처음에 설탕의 오해와 진실을 다 풀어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엑스 퀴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달달 퀴즈 모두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설탕의 오해와 진실 첫 번째 문항.
무가당 무설탕은 괜찮다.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동그라미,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가위표를 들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아, 신 변호사님과 윤문식 씨만 자기가
두 분 빼고 다 괜찮다.
무조건 무설탕, 무가당, 무첨가만 사요.
아.
그게 좀 비싸거든요.
네.
뭐 삼 분이 오 분이 막 써있잖아요.
무조건 안 들어간 거.
아, 윤문식 선생님 생각에는
아니, 무가당이라고 썼는데 안 닮으면 누가 사요 그거?
아.
아, 아니 저 같은 경우도 무가당이라고 해서 사거든요. 왜냐면 제가 설탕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무가당이라고 쓰는 껌이라든가 탄산음료요. 먹어보면 똑같이 달아요. 저는 왜 무가당이라고 쓰고, 쓰고 비싼지 솔직히 이해 안 돼요.
오히려 약간 속는 느낌이다.
네.
예.
자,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신현재 교수님께서 들어주십시오.
네, 정답은 X입니다.
X.
네, 그 신 변호사님이 너무 재밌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이게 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무가당, 당이 들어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지 않다. 무설탕, 추가적으로 설탕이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실제로 안에 들어가 보면 음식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당분도 있는 거고요. 설탕 말고 다른 거, 액상과당 같은 걸 넣어놓은 거는 무설탕 맞는 거죠. 액상과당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설탕이 아니라 다른 당을
다른 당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몸의 흡수도나 당을 올리는 비율이 무려 여섯 배나 빠르다고 하니까 건강에 더 안 좋죠.
아.
그러니까 오히려 무설탕을 선택, 선택하실 때 라벨을 잘 보셔서 액상과당도 없나를 꼼꼼히 따져보시지 않으면 오히려 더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는
성분 분석.
근데 탄산음료에도 보면 설탕이 없습니다 이러면서 무슨 제로 뭐 이래갖고 팔거든요.
네.
그럼 안
거기에는 이제 그 제로 칼로리는 제로 칼로리는 일반적으로 그 칼로리가 없는 인공 감미료가 들어가 있는데 인공 감미료 자체는 단기 다이어트에는 유익할 수는 있는데 오래 드시면 건강상에 또 문제가 되죠.
네, 아니 박현아 교수님 사실 저렇게 무가당 무설탕하면 마음을 놓.
네.